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3월 27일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군부와 민간인이 최전선에서 러시아의 침공에 맞서 싸우는 가운데 중국 인터넷에서도 선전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웨이보와 위챗 등 중국 커뮤니티 플랫폼에서는 보안 방화벽으로 전쟁 소식을 올릴 수 없는데 러우 전쟁에서 일어난 양측의 사상자 수뿐만 아니라 전투 상황에 대한 분석까지 중국어로 올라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현재 베이징 인민대학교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고 있는 32세의 로만 기브렌코는 중국의 소셜 플랫폼과 미디어에서 나오는 러우 전쟁 소식은 러시아의 영향을 받아 바른 정보를 얻을 수 없다고 지적하며 그는 이 정보의 벽을 무너뜨려 중국 사람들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유튜버 마샤는 도네츠크 콘스탄티노프카가 고향이며 부모님과 함께 키예프를 탈출한 후에도 고향의 진실한 전쟁 상황을 알리기 위해 계속해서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웨이보, 도우인, 시과 등의 플랫폼에 게시된 그녀의 동영상에는 유창한 중국어로 우리 고향에서 공습 사이렌이 울리면 사람들이 지하로 대피해야 한다 라고 말하며 현지에는 이미 빵이 부족하고 은행은 문을 닫았다. 돈 없이는 음식을 살 수 없다. 이 도시는 이미 죽은 도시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샤는 키예프에서 중국 문학을 공부했고 중국에서도 9개월간 공부했습니다. 그녀의 전쟁 생활에 대한 영상은 100만 회 이상 조회됐으며 현재 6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42세의 작가이자 음악가 겸 예술가인 이반 세마시우크도 중국어 및 기타 언어를 구사하며 지속적으로 우크라 러시아와의 역사적 관계와 러우 전쟁의 글을 전 세계 여러 커뮤니티 플랫폼에 올리고 있습니다. 홍콩 군사평론가 량궈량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인의 국가적 정체성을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량궈량은 시프렌코와 같은 우크라이나인들은 사실 러시아의 침략 전쟁에 저항하는 것이다 라며 중국인이 우크라이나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겠지만 베이징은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인들 또한 결코 원하지 않는다. 그러나 러시아의 전면전에 베이징이 지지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3월 27일 저녁 미국 캘리포니아주 헐리우드 돌비 극장에서 제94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시상식에는 거물급 인사들과 스타들이 대거 모여 행사가 빛났습니다. 그러나 행사에서 남자 시상자로 나온 코미디언 크리스 록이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윌 스미스의 아내를 조롱하듯 말하자 갑자기 윌 스미스가 무대로 올라와 크리스의 뺨을 세차게 때렸다고 전했습니다. 이 한방이 저조했던 시상식 시청률을 순식간에 960만 명에서 1740만 명으로 780만 명이나 치솟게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충돌 장면에 많은 네티즌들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후 유명 기자 라민 세투데가 한 스태프의 말을 인용해 리허설이 없는 모두 사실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외신들은 역시 색다른 이야기가 필요하다라며 들끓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알고 보니 당시 코미디언 크리스 록이 무대에서 스미스의 아내 제이다 핑켓 스미스를 언급하며 영화 G.I. 제인 속편을 기대하고 있다라며 머리를 삭발하고 나오는 여군 이미지를 묘사했습니다. G.I. 제인은 데미 무어 주연으로 여군이 훈련 중 머리를 삭발하고 남자 군인과 같이 훈련 속에서 살아남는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스미스의 아내는 공개적으로 탈모병을 앓고 있다며 2018년부터 삭발하고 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윌 스미스는 크리스 록이 무대에서 스미스의 아내를 대머리 이미지로 선을 넘은 농담에 격분하여 무대에서 크게 때렸다는 겁니다. 관객들은 곧바로 당황했다고 합니다. 뺨을 때린 직후 다음 시상식에서 스미스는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수상자로 발표됐습니다. 그는 무대에 올라 감격에 겨워 다른 후보자와 동료들 그리고 아카데미 주최 측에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습니다. 3월 28일 새벽 아카데미 측은 공식 트위터 계정에 어떠한 형태의 폭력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